매출 많이 안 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에서 그냥 똔또이 칠 수 있는 거.
아, 한 달에 쳐도 돈 내요, 한 달에. 아, 그 분기별로 한 오, 육만 원씩에서 십만 원 돈은 내요.
그거를 세무서 안 끼고 하려면 자기가 다 자료를
아니,
어, 자기가 다
해야 되는데.
그냥 이제
해야 되고, 귀찮아. 그거 언제 하고 있어요, 그거.
그냥 세무서 오만 원 주고 하면 되지.
어, 한 달에 오만 원 일 년에 얼마야? <laughs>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. 차 한 대 뽑으려고 리스하려고 사업자 내고 한 달에 그 세무서 오만 원씩 내봐요.
그 그냥 이자 낸다 생각해야지.
아우, 비싸, 비싸.
그러니까 그 리스에서 부가세 감면 되는 거랑 그거랑 그냥 퉁 치는 거죠.
아, 비싸. 그냥 할부로 사는 게 나아. 할부로 해도 한 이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. 프라이드 그거.
프라이드 그걸로 하나 뽑아 그냥.
지금 못 뽑죠. 지금, 지금 생활비도 안 되는데.